정교 분리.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 정죄하는 생각과 판단하는 생각이 툭툭 튀어 오른다면 아마도 여러분은 아직도 여러분의 옛자아가 죽지 않고 살아있어서 악한 영이 여러분에게 넣어주는 옛자아의 생각이 튀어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성령님께서 사로잡으실 수도 있고 사탄 마귀가 사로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속에서 주의 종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이 튀어오르면 도리도리 머리를 흔드셔서 그 생각을 걷어내 버리시고 여러분은 내가 저분을 잘 분별해야 돼 하고 분별의 촉수를 높이 세우시는 대신에 조금 더 무디게 생각하시고 조금 더 아량 있게 생각하셔서 본질적인 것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본질적인 것을 놓치는 우를 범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쌓여가는 상급을 바라보시고 이 땅에서 남은 삼십 년, 사십 년을 칭찬, 존경, 명예, 권위, 체면, 인정 등은 내려놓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내려놓음의 자세가 확실하게 되시고 여러분의 그 자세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하늘 상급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축복도 겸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께 무조건 감사하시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예수님의 신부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모든 목사님들이 복음과 목회에만 전념을 하셨더라면 기독교가 존립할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 정치 체제는 지켜지지 못했을 것이고 대한민국은 이미 북한으로 연방제로 흡수 합병이 되었을 것이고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이 되어서 공산주의 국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미국의 삼 대 대통령을 역임하셨던 토마스 제퍼슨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연방의회는 국교를 정하거나 또는 자유로운 신앙생활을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 또한 언론 출판의 자유나 국민이 평화로이 집회할 수 있는 권리 및 불만 사항의 구제를 위하여 정부에게 청원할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법률을 제정할 수 없다. 이것이 정교 분리의 법의 근간이 된 것입니다.
정교 분리의 세 가지 원칙의 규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치는 교회의 활동에 관여하지 말 것. 둘째, 정치는 교회에 해가 되는 법을 만들지 말 것. 셋째, 정치는 교회에 세금을 부과하지 말 것. 즉, 정교 분리는 세속 정부로부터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하여 제정된 원칙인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 조에도 제일 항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 제이 항 국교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여기서 정교 분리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세속 권력과 종교 권력을 분리하여 세속 권력은 종교에 관여하지 말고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라는 의미이지 거꾸로 종교가 정치에 간섭하면 안 된다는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부는 종교를 간섭 또는 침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제강점기 때 일본의 종교 정책이 이것을 왜곡하여 악용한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당시에 일본의 조선 총독부는 표면상 근대적인 정교 분리를 주장하는 척하면서 천황을 중심으로 배타적인 천황 숭배 체제를 구축하였고 국가가 종교를 통제 이용하는 전근대적인 종교 정책을 강력히 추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교회 성도들 중심으로 독립운동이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된다는 왜곡된 정교 분리 사상이 일제강점기 때 생겼는데 그 일제강점기 때의 잔재가 대한민국 정치계 현재도 여전히 남아있게 된 것입니다. 반일 정신은 고취하면서 일제시대 때 일본 정부가 주창했던 왜곡된 정교분리 정신은 계승하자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된 주장인 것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시월 볼셰비키 혁명이 러시아에서 일어났는데 이것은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혁명이었습니다. 첫째, 교회 재산 몰수. 둘째, 종교 교육 금지. 셋째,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이와 같이 공산 사회주의는 종교를 인정하지 않고 교회를 압제합니다. 스위스 제네바 시의 시장이었고 신학자이며 종교개혁가요 목사였던 존 칼빈은 하나님의 권위를 도적질을 하려 할 때 그들의 머리에 침을 뱉어라 라고 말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수상이며 신학자요 반혁명당 기독교 정당을 설립했던 아브라함 카이퍼는 정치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행사되도록 하는 것이 성도의 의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일제시대 때 기독교인들은 진리를 붙잡고 타협하지 않았으며 삼일운동을 주도했고 독립운동을 지원했고 신사참배에 저항했습니다. 낙타의 머리가 천막에 들어오는 것을 막지 못하면 낙타에게 천막 전체를 빼앗기고 쫓겨난다 라는 중동 지역의 우화가 있습니다. 가짜 정교 분리를 은근히 밀고 들어와서 진짜 정교 분리를 왜곡시키고 있는 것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마지막 때의 제사장 국가로 사용하시려고 애국 우파 국민들을 깨워내셨고 언론 매체의 편파 보도를 그대로 믿고 있는 국민들을 지금도 흔들어 깨우고 계신 것입니다. 좌파 정치 세력들은 강남 좌파와 스스로를 상대적으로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중도층, 그리고 미자립 취약층의 감정을 터치하며 공평, 평등, 평화, 더불어 사는 사회, 사람이 먼저다 등의 용어 전술을 사용하고 지역화폐, 기본소득 등의 포퓰리즘 정책을 펼치면서 국민들의 지지를 얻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좌파 사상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향해서 처음부터 갖고 계셨던 뜻에 따라 대한민국이 나아가는 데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 좌파 사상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견인하시려는 방향과는 반대로 이끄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여러분들 모두가 사악한 공산주의의 영이 사용하는 용어 전술에 속지 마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